아, 재욱이는 또 캐리어에 자신감이 없잖아.
도멘은 도멘 그 재욱이 형 캐리어 써서 지면 그거 채팅창 올라오면 그거 발작 버튼이에요. 그거 진짜 바로 블랙이에요.
아, 근데 요 며칠 사이에 그거 발작버튼 때문에 꿋꿋이 캐리어 써서 이기려고 하던데? 너무 좋아. 배떠대 생네 도재욱. 아, 도재욱이 그 포스 버전 최강 빌드 그 쓸 줄 알면 좋은데.
뭔데?
뭔데요?
생네 캐리어.
아,
쓸 줄 알잖아. 그걸 왜 몰라?
포스. 아, 재욱이는 또 캐리어에 자신감이 없잖아.
도멘은 도멘 그 재욱이 형 캐리어 써서 지면 그거 채팅창 올라오면 그거 발작 버튼이에요. 그거 진짜 바로 블랙이에요.
아, 근데 요 며칠 사이에 그거 발작버튼 때문에 꿋꿋이 캐리어 써서 이기려고 하던데?
아, 유튜브 이게 유튜브 자체가 좀 끊기나 봐요.
도멘 그거 딱 졌을 때 캐리어 써서 졌다 그러면 진짜 그거 바로 발작인데 진짜 도멘.
다 유튜브가 지금 끊기는 것 같아요, 형님들.
아, one search 아닌 건 아깝다. 근데 이거 약간 선게이트 생각하겠는데?
<coughs> 어, 그러게?
서치가? 아닌가?
아닌데? SCV 그냥 계속 찍는데?
아, 근데 이래도 좋아. 어차피 마린도 안 뽑아서 치즈도 안 당해, 이거는.
어어. 오히려 좋구나.
그냥 생내기 이러면 개 좋아요 진짜.
좋아, 좋아.
솔직히 진짜 시작하자마자 6대4 이상 무조건 넘어가요.
그렇지.
오.
개 좋지.
왜냐면 이게 또 마린도 찍는 더블이어가지고 이러면 SCV도 한 마리 적고
오.
좋다.
이런 맵일수록 더 빡세긴 해.
편하다.
트리플 먹기도 어려워.
아까도 딱 이 상황이었는데.
네. 아까도 그래서 무난하게 좀 진 느낌이잖아요.
이상철님 슈퍼채팅 2만원 감사합니다.
오. 아이고, 우리 상철이 형님 2만원 또, 아이고, 감사합니다, 형님.
역시 아트저그.
아이고, 감사합니다.
유튜브 성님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
트위치는 안 끊겨요.
감사합니다.
들어오세요.
아 그래.
근데 여기서 그냥
나도 쉽게 가보자 좀.
로보 말고 그냥 two gate 해도 좋지 않나? 사업들아 해도 벙커 좀 칠 수 있지 않나?
칠 수 있지.
네.
난 그게 더 좋은 것 같아, 선로보다.
좀 때리고.
가로나 세로는.
그래? 근데 많이 때릴 수 있나?
땡은 그래도 빠르잖아. 땡은 좀 빨라. 땡은 빨라서 많이 팰 수 있어, 배터한테.
아, 그래?
와 근데 영진이 형은 무슨 3마리로 나오네?
어차피 마린이랑 질럿이랑 달리기 똑같잖아. 바로 빼면 되잖아.
네. 네, 그렇긴 한데
대놓고 배터가지고.
저게 지금 결국에는 어차피 벙커 박아야 돼서 사실 3마리 정도까지만 찍는 게 좋거든요. 테란은.
아.
최적화상으로.
근데 앞마당이 8덩이라서 상관없지 않을까? 어때?
예?
앞마당 8덩이.
엄마나 8등이가 왜요?
어때?
한 덩이가 더 많잖아.
무슨 상관이에요?
그러니까 마린 하나 정도는.
토스도 그만큼 먹는데 최적화에 그게 상관이 없죠. 형. 토스도 똑같이 먹는데요?
오, 그러네.
아, 일부러 8덩이 못하게 하려고 지금 그거네. 인심술사.
<laughs> 아, 뭔 소리야. 아니야. 아, 뭐 큰일 날 소리 하고 했네. 왜 그래, 영호야. 내가 뭐 정치하는 사람도 아니고.
아, 그 누가 하는데요?
<laughs> 짭제가 하잖아.
아, 소문에 의하면 짭제가 그 뒤로 카톡 한다는 얘기가 있던데.
걔 많이 해.
뭔 카톡?
아니, 그리고 그 단톡에 그거 있잖아.
네?
네.
딱 그 미네랄 숫자 수정했다고 하니까 짭제가 거기서 대놓고 물어봤잖아.
네.
그러면 본진 10덩이 앞마당 8덩이인가요? 이렇게 물어봤다니까?
아, 진짜 저는 그 단체 카톡방이 없어요.
너는 참가를 안 했으니까.
아니, 그 카톡이 바뀌어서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래?
그 이후로 뭐 어디 뭐 끼질 못하네.
근데 명운아, 왜 은근슬쩍 짭제 팔아가지고 정치질 하려 그러냐?
어?
어?
<laughs> 아, 뭔 소리야.
너의 의견도 그렇다 이거야? 네가 말하면 또 욕먹으니까?
나? 아니야, 난 뭐 18덩이가 좋은 것 같아.
18덩이가 좋대요, 구열이 형. 18덩이로 많이 주세요, 그러면.
야, 18덩이 해야지. 야, 테란은 트리플 뭐 어딜 먹냐? 어? 본진 앞마당만 갖고 해야 되는데 미네랄 좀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 맵은 좀 그렇긴 하더라. 아까 테프전 보니까 테란이 네 번째 멀티 먹을 데가 없던데?
구열이 형이 확인이래요, 형. 구열이 형 우리 방에 있었다.
예? 아니, 아, 구열이 형 웬일로?
예? 아니, 도멘 캐리어 쓰는데요?
오?
캐리어?
오, 리버
아니,
아, 쓸 거면 노로보 캐리어 쓰지.
캐리어.
쓸 거면. 아.
노로보 캐리어?
이건 좀, 아니, 이건 좀 논란이 있겠는데요?
어, 야, 근데 thank you다. 찌르기 와준다. 찌르기 와준다. 이 thank you잖아. 리버 나오잖아, 이제. 옵저버도 있고. 많거든, 우리?
리버 아직 안 나왔는데?
5드라 투지레 6드라. 아니, 이걸로도 막아. 6드라 투지레 막지.
그래?
강 막지.
근데 오, 와, 탱크 찝는 거 봐.
강 막지, 강 막지.
아우, 마인 아깝다.
오케이. 드라 찍어, 드라 찍어. 야, 뭐야, dragoon 밑에 왜 내려가 있어? 왜?
시간 벌기 좋은 거 같은데?
시간은 잘 벌었다.
아, 이거 갈리면 더 손해봐. 옵저버가 없잖아.
그래?
아, 도멘이 그때 유닛을 많이 쉬었다 보니까 스타게이트 캐리어 하려고.
그냥 싸웠어야 되는데. 저거 왜? 아이고, 아.
아,
1.5는.
아,
아, 근데 막아.
살짝 망했는데, 진짜.
아니, 그래도 막았는데?
다행이다. 그나마. 막긴 막았어요.
막타!
들어가야 이러면, 그래도 이러면 이길 수 있는데, 이러면.
오, 나이스. 쌤쌤?
빨리 막아, pylon으로. 빨리 막. 안 막네?
어차피 vulture가 없네.
아, 근데 너무 욕심 부리는 거 아니야? 트리플까지 짓고 캐리어 하는데? 너무 욕심 아니야?
형, 괜찮아요. 어차피 도멘이 캐리어인지 모르고 아카데미 잘 안 가요.
<laughs> 근데 팩 밀리긴 했는데.
<laughs> 아.
또 여기서 운영 갈 생각이지. 200러시 막으면 이긴단 마인드 그냥 200러시 막으려 하겠지 여기.
<laughs> 오, 씨, 그럴싸한데?
근데 그런 마인드긴 해 지금.
네.
스캔 느리긴 해.
지금 딱 그게 왜냐면 이게 가난하게 6팩이 올라가야 되거든 타이밍이면. 근데 지금 테란 돈 빡빡하게 안 써요.
어? 어?
5팩까지는 지었네.
6팩까지는 지을만 해요. 근데 이게 원래 더 타이트하게 올라가야 되는데 타이트하게 안 올라가는 게 starport 지을 것 같은데.
근데 우리가 캐리어가 안 찍힌다?
왜 안 찍히지? 아, 가스가 없었다.
아니 영진이 형 뭘 보고 캐리어인 거 아는 거야? 이거 사업이 왜 돌아가? 아, 리버 때문에.
아.
리버 때문인가 보다.
Starport 지었어.
Starport 올라가네.
Starport 지었어. 리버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리버 때문에 리버를 이걸로 막으려고.
Vulture nice. 하나 죽어라.
벌써 잘 막았고.
오, 도멘.
아이고야 이씨.
나 도멘 캐리어를 이기는 건 보고 싶긴 하네.
다 때려
잠깐만, 멀티에 저거 아니지?
아니, 드라 위험해.
알고 있다, 알고 있다.
오. 제가 도멘 캐리어한테 졌잖아요, 옛날에.
언제?
저 그 콜로세움에서 무슨 트리플 먹기도 전에 캐리어 달라서 캐리어가 자꾸 두드려가지고 진 적이 있어요, 도멘한테.
콜로세움?
근데 앞에 좀 시야 좀 제거해줘야 되는데 저런 거 많이 빨리빨리.
네. 맞아.
뭔가 이상하다 생각할 것 같은데 영진이도. 뭐 이렇게 뭔가 안 오지? 이럴 것 같은데.
아, 이겼으면 좋겠다. 도멘 이거 괜히 기분 상할 텐데. 이거 지면 또 캐리어 써서 졌다고 그래가지고 또 멱살 바로 잡히거든요.
<laughs> 상황은 좋은 거 아닌가?
아, 근데 유닛이 너무 없는데 우리가?
근데 인구 차이가 잘 안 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유닛이 너무 없어.
이게 아까
아, 여기서 지금 딱 보고 나오면 빡세겠네? 그럼?
왜냐면 아까 유닛을 테란이 너무 잘 바꿔줘가지고 애초에.
Two reaver.
와, scarab 하나 아꼈다.
Stargate 하나 더 짓자 그냥. 하나 더 지어. 아싸리.
캐리어도 물량으로?
아둔 하지 말고 그냥. 1업 돼 있고.
이것도 not bad.
아직 방업 안 됐고. 이제 들켰다 캐리어.
들켰어.
아 근데 괜찮긴 하다. 이게 테란 방업 안 되는데 캐리어 공업 돼 있네. 공이업 찍혀있고. 계속 업은 빠르네.
방업을 안 돌렸네?
그러네.
방업 안 돼 있어.
아, 이제 돌렸다.
아, 돌렸다.
느려 느려. 토스보다 느려. 이러면 무조건 잡잖아 다. 업은.
아, 나는 왜 이게 테란이 좋아 보이는데? 뭔가 테란이 좀 좋은 것 같지?
그래?
드라가 너무 없긴 해.
이게 좀 뭔가 테란이 좀 뭔가 좀 잘 째진 느낌.
오, 어디 가냐 리버. 오, 야야 어디가?
아, 한 마리 잡았다. 다행이다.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진짜 방금.
두 마리 다 갈 뻔했어.
피 많이 안 까였네. 오, 캐리어로 여기 견제?
이거 바로 대답해야 돼.
Two reaver 일로 와.
좋아.
Two reaver 일로 와. 여기 two reaver 떨어져. 떨고 와 two reaver 여기. 까다롭다.
탱크 잡고 떨고.
잘하는데?
어딨어, 셔틀. 여기 있다. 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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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고.
와, 잘하는데, 도멘?
그니까요. 아니, 좋은데? 전술이?
리버 살려야 돼.
오, 잘 살렸어, 이것도.
그렇지.
오, 이거 방금 게이드 팠어?
와, 너무 깔끔하고.
야, 여기는 뭘로 막아?
오, 리얼.
저기는?
어디, 어디?
뭘로 막아?
뭐, vulture?
9시?
건물 지으면 되지.
막혀?
하나 더 지으면 막히지 않나?
예, 이러면 막혔다.
어어.
근데 가스 캐는 건 좀 손 넘었는데. 이게 3시를 턴 게 왜 좋냐면 테란이 만약에 저거 안 털렸으면 진짜 한 7팩 늘어나, 아니 9팩까지 늘어났을 텐데.
지금도 근데 나빠 보이진 않는다 테란도. 캐리어도 늦게 쌓이고.
예.
4대.
근데 테란도 팩이 너무 느린데? 터렛 먼저 박아가지고?
그니까요.
캐리어 벌써 4대야.
테란도 한타 있을 것 같긴 해 테란도.
네, 있어요. 무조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어서 될 것 같아.
어허.
이게 인구 차이가 별로 안 나요. 생각보다 지금.
그렇긴 하네.
게임은 테란이 확실히 좋았네.
지형이 테란 입장에서 캐리어 되게 짜증나겠는데?
그렇긴 하네요, 또.
캐리어 쓰기가 좋아 보여.
또 12시 먹는데?
와, 이거는 그래도 괜찮잖아, 캐리어라서.
네.
오, reaver reaver reaver.
어우, 셔틀. Nice.
아, 리버.
Nice.
아우, 리버 세다. 세.
생각이 감사합니다. 테란 와인님 고맙습니다.
인구수가 똑같아도 캐리어의 200은 좀 세잖아.
그쵸?
캐리어. 와, 공사업도 바로 찍었네.
아,
와, 벌써 공격돼 있네요?
엄청 빠른데? 업이?
이러면 진짜 센데, 캐리어. 그래도.
와, 터렛 박은 거 봐. 와, 뭐야 이거. 개 많이 박았네.
와.
병력 일단 3시로 무조건 돌려야 돼, 지금. 어쩔 수 없어. 이거 정면 싸움은 힘들겠다.
잘 돌렸어 근데 몰라 테란.
앞에 투리버는요, 형. 앞에 투리버. 아, 이거 다 같이 돌려?
Two reaver 시간 잘 끈다.
와, 잘 돌려.
야, 뭐야 캐리어 뒤에! 뒤에! 도재욱!
아, 이거 잠깐만.
뒤에 거만 살리면 되잖아, 뒤에 거만. 리버로 한 방만 통!
이거!
리버로 한 방만!
아, 뭐야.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지금 깡통 인구수 됐는데, 이러면.
아.
아니 좋은 거, 아, 토스가 좋은 거 아니야?
네, 이거 올 빈집에서 스캔 같은 거 깨야겠다.
바꾸면,
올 빈집에서
그래.
어어.
이제 다크 하면 되잖아.
올드를.
캐리어는 8대까지.
아, 질러, 아, 질러, 마인.
아, 마인, 제발. 아, 하나만 좀 터지지, 저기서.
Vessel 일단 잡고.
아니야. 아니 팩 장악했어 이거.
이거 근데 스캔 까면 되는데 스캔?
팩 장악됐어. 팩 장악됐어 이거.
이거 봐야 될 것 같은데 도멘
된 거야?
끝난 거 같은데?
이거 봐야 될 것 같아.
언덕 투탱 딱 박아놓고 골리앗 추가되면은
이게 왜냐면 이게 빡세, 은근히 빡세. 아, 이거 아, 조진 것 같다 살짝.
안 좋아 보이는데 나도?
난 끝난 거 같은데?
골리앗이 별로 없네? 더 안 나왔네?
정면, 정면, 정면. 스캔 못 뿌린다, 스캔 못 뿌린다, 스캔 못 뿌린다, 못 뿌린다, 못 뿌린다, 다크.
테란도 정신없어. 정신없어 테란도.
오, 나이스.
스캔 깨야 돼, 스캔. 스캔 깨면 이기잖아. 지금 두 개 깨면 다크만 쓰면.
그래, vessel도 없잖아. 스캔 깨고 다크 찍자.
아, 멀티가 다 날아가는데? 이거, 다크 많다.
드라를 빨리 올려 위로. 팩 장악하면 끝나.
왜 스캔 안 깨?
그래, 스캔 깨 도멘.
팩만 잡으면 끝나.
아니, 스캔만 깨도 이기는데 지금 12시 저거 다 잡고 그냥 본진 치면
아니 끝났어.
아, 12시에 다크 맞네.
끝났어, 끝났어, 끝나긴 했어, 끝나긴 했어.
4다크 있네.
아, 근데 이게 그냥 잡는 거긴 한데.
아, 그래도 스캔 좀 빨리빨리 깨주지.
아 여기서 캐리어 컨만 잘하면 돼. 캐리어 컨으로 그냥 갉아먹으면 끝나. 이거 못 걷어내.
그렇긴 해요.
오,
유캐리어 진짜 세긴 해, 이거 공이업이라.
드라군을 못 걷어내.
좀 있으면 공사업도 되지 않을까?
네, 이기긴 했어요.
5시도 캐논 하나 더.
본진 자원이 있네. 아, 이겼네. 본진 자원이 있네, 토스가.
존나 세 캐리어.
야, 이거 캐리어.
지금 업이 빨라서. 야 도리어.
오호.
아, 도리어!
와, 도리어 잘 쓰네.
이겼어, 도리어!
도리어 도디어 승리.
오.
도리어.
이야, 다크까지.
나도 한번 뻐방 탈출하고 해보자. 아, 뻐방 탈출, 나도 탈출하면 되겠다.
와, 나이스.
와!
승리. 야 도리어.
도리어, 도리어 보여주는구나, 도리어.
나이스.
도리어. <laughs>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예.
오케이. 맵 뭐죠?
아, 도리 한 건 했다.
얼티메이텀?
도리 한 건
나이스
야 도리어.
했어.
도리어.
아,
뽕빵닷컴에 도리어 사용 적혀있겠네 이제.
좀 많이, 요즘 많이 해서 안 적혀.
best 뚱탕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laughs>
알겠어, 고맙다리.
오늘도 영사를 도리어로
아니 그래도 이긴
<clears throat>
키키키키키으.
거는 별로 없을 거 아니야.
아, 근데 방금 왜 이렇게 뭔가 빡세지?